이렇게 이렇게 피어 있는데 앞으로 필 꽃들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있죠. 이것들도 다 피려고 지금 몽오리를 지금 피고 있어요. 얼마나 예쁜지. 이것들도 이렇게 필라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어요. 얼마나 이쁜지 한번 봐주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여기는 예쁜 이제 봉숭아들 뿌리를 씨를 뿌렸더니 이렇게 나고 있어요. 예. 여기도 봉숭아들이 나고 있고 여기도 나고 있고 여기도 나고 있고 여기도 나고 있고요. 예. 전복 껍질이 내려와 있네. 이렇게 예쁘게 해놔야 사람들이 조심해주고. 예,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잔디에다가 남자분들이 소변을 갖다 바로 봐버리니까 꽃들이 즉사를 해보더라고요. 소변이 그렇게 돈 중요하지만은 또 식물한테 바로 줘버리면 그렇게 더 가나 봐요.